네, 이게 제가 플레이하던 건데요. <clears throat> 제가 실수로 이거를 잘못 이거를 이게 뭐지 했다가 잘못 눌러서
야, 너 아이디가 뭐냐?
내 그 영상에 날라옵니다. 여기 아이디 잠시만요.
아이디가 뭐야?
서연이에요. 친구예요.
아, 이름은 밝히지 말고.
앙이뱀 잠시만요.
응?
앙이뱀 뿌잉이 대왕
아이씨, 왜 이렇게 길게 지었어?
모르겠네요.
잠시만, 내가 보고 할게.
<clears throat>
이거 안 보이지?
어.
아니,
이거 이
아, 이, M, 이, 잠시만.
뿌잉이 대왕 아이디를 쳐야지. 이름을 치면 어떡하니?
아이디가 뭔데, 니? 이 아이디가?
U U Y U R
이거 소문자 치면은 대문자 되나? 아닌가?
저는 해봐.
Y, Y, U, R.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이, 뭐, 안 보여.
R C 8
플래시. C랑
C Q는 8
C, Q, 8, 8, 8,
Y Y G L Y G L
Y가 Y, G, L.
G L.
이거야? 완료. 불러주라. 아니, 완료됐대, 잠시만.
네, 젤루라는 게 친구입니다. Showdown 해볼까요?
아니, 이거 이름이 싫어, 얘.
죄송합니다.
아, 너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제가 이렇게 하다 제가 벨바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했어.
이거 같이 언제, 어떻게 하는 거니? 플레이어 초대? 아, 얘 초대.
제가 해보겠습니다.
얘 초대. 초대했는데?
잠시만요.
플러스, 얘 초대해. 초대 안 돼.
잠시만요. 제가 해볼게요.
볼, 알, 못.
아, 이 팀 때문에 팀을 나가서 해야 돼.
초대. 초대했어. 수락. 됐어? 안 되는데?
왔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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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캐릭터 바꿀래. 나 캐릭터 바꿀래.
제 캐릭터가 이렇게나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모아놨죠.
야, 나 지금 4개밖에 없어, 캐릭터가. 나 니타 할래, 니타.
네, 이번엔 칼로 해보겠습니다. 고!
Go.
아,
<clears throat>
<laughs> 아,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아, 잘할 수 있겠지? 있을 거야.
집중하면은 제가 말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분량이 없지 않냐?
오호.
나 앞이 안 가지는데? 깜짝이야. 아니. 나 네트워크 때문에 안 움직여진다, 야.
Go go go, let's go.
야, 내가 멈출 수, 야, 네트워크. 꼭 모바일 데이터 켜야겠네. 아, 모바일. 야, 모바일 핫스팟을 켜버렸어.
어, 진짜? 어, 갑자기 나 에러가 걸렸어.
에러 걸렸다고?
나 갑자기 안 움직였어.
잠시만. 모바일 핫스팟 안 켜.
쟤네 왜 이렇게 세죠?
못 눌렀어, 확인을.
2위.
아, 우리 졌는데? 나 빨개졌는데, 갑자기? 야, 우리가?
잠시만요. 키 좀 설정할게요, 여러분. 키가 좀 높게 있어서 제가 힘드네요.
야, 나 나가기 눌렀는데?
What?
깜짝이야.
조이스틱 편집.
너 전투 중이라는데?
연습.
야, 연습. 아, 모바일 데이터 켜졌네.
키를 좀 크게 해서 봅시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됐냐?
지금 말해도 돼?
아,
나는 어차피 말 진짜 많이 하면서.
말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야, 나 지금 보석이 10개밖에 없는데 이걸 눌러버려가지고 얼마 많이. 아니, 뭐라는 거야, 나는.
<laughs> 너무 엄청 크게 제가 해봤습니다. 어우, 말 아주 very good 하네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Go!
야, 나 지금 관전하고 있었는데?
이거 그냥 나가면 돼. 뭐예요?
안녕.
<laughs> 전 나간 지 모르겠는데.
잠시만, 나 이것 좀 마시고.
Yes. 전 준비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나 마시네.
이렇게 있는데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한 거는 거의 처음이죠. Go!
나 또 네트워크도 이렇게 되는데? 야, 잠시만, 나 왜 안 움직여지냐? 죽여버리자. 나 와이파이 했지. 엄마, 나 내 거 와이파이 껐어요? 나 와이파이가 불안정한데?
훌룰룰룰룰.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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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게 어디 있는데? 켜져 있어?
갑시다! 으아.
야, 나 방향키가 안 돼.
나 버그야, 뭐.
야, 야, 야. 너냐? 너니? 너냐? 니 너냐?
아니요.
나 죽었니? 가위야?
저 칼입니다.
아, 나가기.
저 와이파이가 안 잡히죠? 무슨 brawler가. 아, 대릴이 나왔군요. 가 아닌가. 대릴이라는 brawler.
그런 brawler가 있구나. 와, 참 신기한 걸.
<clears throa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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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일단 나 물 한 모금 좀 마시고.
예.
뭐야, 너 그거 들어갔어? 나 지금 들어갔는데? 아, 또 이것도! 진짜 이거 겁나 짜증나거든?
어린이,
아! 아우, 씨. 그냥 부셔버려.
좀 이따 밥 먹으러 갈 때 거기 와이파이 잡으. 야, 엘프리모 언제 왔어, 야? 야, 쟤 비겁한 녀석이네. 저 완전
아, 씨. 야, 나 멈춰있는데 걔가 오냐? 아, 씨. 아, 미안하다.
제 친구가 너무 감정이 격해졌나 봅니다.
네, 막아놨어.
<laughs>
야, 나 멈춰있을 거다. 나한테 몬스터 오는 얘도 죽여줘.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야, 근데 나 몬스터보다 더욱 이거 연기 때문에 더 죽일 거야.
What? 안 돼! 쇼다운이에요. 우리 5개밖에 못 먹었는데 쇼다운이라니. 참, 참 비극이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잠시 정신줄을 놓았네요.
이럴 수가.
예, 미안하다, 야.
괜찮지?
아, 씨. 나 순간 연기 있는 곳으로 가자. 안 움직여, 하필 이럴 때.
아니, 더 무서운 거, 저는, 조심해야 돼! 아, 위험해.
나 지금 어디 있어?
위험합니다, 저.
지금 거기 있니? 나 없지?
Yes!
나는 몬스터 때문에 지금, 아, 이겼어? 아, 야, 고맙다, 야.
여러분, 제가 아주 아주 일체일체하게 이겼습니다.
아니, 나 왜 이거 안 돼? 아이, 진짜.
대리님. 잼그랩, 잼그랩, 잼그랩. 잼그랩 갑시다.
야, 나 순간 나갈 뻔했어, 핑크대고.
그랩, 그랩. 짱, 잼그랩. 잼그랩. <clears throat> 잼 먹는 거 알죠, 이거? 스토리보다 시작해서 알죠?
응. 나는 이거 시작하자마자 멈춰있을 것 같아.
<laughs> 안 돼. 그냥 한번.
진짜 내 트랙 크게. 진짜 완전 안 돼. 야, 나 안 움직여지는데.
이게 며칠 시작부터
얘, 뭐야, 얘 뭐야, 얘, 내 앞에 누구 있는데? 얘 뭐야?
사망하셨.
얘, 나 죽어, 나 죽을 뻔했어.
그 분은 이미 가셨습니다.
아, 갔어?
<laughs> 젤루님의 충격파로 이미 가신지 한 몇 초 됐습니다. 이미 가셨습니다.
야, 와, 나 화면 멈췄다가 그러니까 나 진짜 팍 터져가지고 완전 무서워.
안 돼! 이럴 수가!
나 그래서 이거 멈추는데? 나 내 네트워크,
일단 그렇게라도
야, 나 곰 이거 소환했어.
<laughs> 플레이어 대신에 쓰는 곰입니까?
네, 근데 플레이어가 멈추면 곰도 멈춥니다.
안 멈추는데요?
안 멈췄어?
싸우고 이미, 싸우다가 전사하셨습니다.
아, 그래? 언제 멈췄어?
아마 젤루님의 화면이 멈추신 거 아닐까요?
내 팀이, 아니, 그러니까,
뭐, 네트워크?
내 인터넷, 내 모바일 데이터를 켜는데도 안 돼가지고.
Win!
우리가 이겼다고?
Yes!
예!
이렇게라도 플레이 합시다.
컬컬컬컬. 아, 얘가 우리 팀이었어?
예!
나 딴 팀인 줄 알고 죽이려 했어.
<laughs> 그러실 수 있습니다.
딴 거?
네, 딱 한 판 하고 딴 게임 하겠습니다.
컬. 야야야야야야야.
젤루님의 네트워크 상태가 너무 불안전한 상태로 <laughs> 무한의 계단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무한의 계단은 할 수 있어.
예!
네트워크가 없어도 되는 게임이잖아, 솔직히.
네.
아, 얘 나 안 움직여지는데 또.
안 돼, 젤리야!
있어야지, 그냥.
좀 이따 곰 되면은 소환하세요. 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 야.
아, 이 죽여.
<laughs> 아, 그것 때문에.
나 왜 슬러시를 쓰니?
저 엠프리모 뭡니까? 저 엠프리모 왜 갑자기, Yes.
야, 너 죽었어? 아우.
저 엠프리모 왜 갑자기 저한테 들이닥치죠?
아.
Go! Let's go! 오늘 브롤스타즈가 아주 잘 터집니다.
난 불안정한데.
제 실력이 오늘 잘 터지네요. 한 번, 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죽었어?
네, 근데 저 포코 욕심버리다가 결국엔 저거를 못 먹고 점프대로 갔죠.
어, 저는 뭐니? 나 죽는다. 야, 쟤 뭐야? 쟤 앞에 근육맨 있어.
도도도도도.
내 앞에 근육맨 있어.
홀롤롤로.
아, 없어졌어.
엠프리모가 가셨군요.
야, 잠시만, 나 핸드폰 좀 내놔거든. 아, 나는 뭐 화면이 멈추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니까 좋아지는 거네.
<laughs> 저 죽으면 이제 끝입니다.
나 죽었는데?
제가 죽으면 끝인다고요. 제가 죽으면 이제 다 가는 겁니다.
어쩔 느그램이 뭐야? 야, 내 앞에 지금
제가 보석이 다 있습니다.
맥송이 누가 이겼니?
우리가 이겼죠, 당연히.
우리가 이겼어?
Yes!
아, 나 지금 이거 안 움직여.
그래도 이긴 것만으로도 다행하네.
이제 끝? 끝?
Yes! 일단 먼저 받을 게 많네요. 두 개나 받았네요.
나 한 다음에 연판 다시 켜야 돼? 아니야? 그냥 이어서 가? 아, 이어서 간다고? 알겠어.
네, 이렇게 게임이 많은데 무한의 계단.
나도
일단은
야, PVP 할 거야? 아니면 개인전으로 할 거야?
PVP, PVP.
PVP는 자신 있어. 1인 1대결로 그거 할 수 있잖아. 그거 뭐냐. 그 코드 입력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있잖아.
그거.
그거 하자.
Yes, 그거예요, 저.
1인 1대결.
PVP 갑시다.
1인
아우.
이름을 뭘로 하냐면요.
김준우 앙이. 이 유튜브 이름이 김준우 앙이잖아.
김준우,
띄고 앙이야? 아니면 붙여서 앙이야?
붙여서 앙이.
오케이.
김준우 앙이. 네, 김준우 앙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아,
에이.
오, 나 띄었어, 습관적으로.
홍보입니다, 홍보.
우, 앙, 이, 아미.
<laughs> 아니.
앙, 이.
애미야.
아, 띄어.
애미야.
아!
<laughs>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아.
왜 이러십니까? 점점점. 근데 Yes, I am.
아, 뭐야, 너 이거 얻었네?
이 모르겠지만 yes.
미몬? 너 뗄까? 어, 너 떴어. 아씨, 깜짝 놀랄라.
나는 왜 네가 안 뜨지?
나 간다. 아! 떨어졌습니다.
갔어.
난 이미 갔다.
아니, 이제 나는 가는데? 난
이거 재도전, 재도전. 이거 계속 재도전하다.
하하, go, go, go!
Go! 대대대대대대대. 아! 미안. 네 영상 불러.
나는 근데 이게 살짝 네트워크가 약간 불안전한 것 같긴 했습니다.
재도전, 재도전. 이게 가벼운 얼굴 뒤쳐보고 싶다. 여러분, 거기 올백 파란 머리 보이시죠? 그게 재미래. 너 뭐해? 너 시간. 야, 방금 나 얼굴 봤어.
<laughs>
얼굴이 여자아이였는데?
네, 실제로 남자죠.
딴! 야, 근데 너 안 움직이는데? 나 왜 까칠하게 나오지, 갑자기?
나 캐릭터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
나간다고 그래요? 나도 캐릭터 바꾸고 올 거야! 아, 나 광고 나왔는데?
광고를 제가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좋았어.
아니야, 잠시만, 건너뛰어.
재밌는 게임인가?
건너뛰어버려.
아싸.
야, 나 캐릭터 좀 바꾸고 갈게. 귀여운 걸로 바꾸고 가야지.
꾸며야지.
나 이거. 나 꼬마 골렘.
골렘, 골렘. 오, 아싸.
골렘.
악마 얼굴.
골렘, 골렘. 야, 심지어 난 펫도 귀여워.
진짜?
이거 봐. 너구리. 너구리. 이거 봐.
<gasps> 와, 귀엽다.
너 닮았어.
그래? 그렇네. 반바지, 흰팬티, 추리닝.
야, 내가 먼저 들어가 있을게.
네.
방 이름은 앙이.
앙이?
그냥 앙이.
끼고 한 칸.
드라큘라임?
Yes.
어, 떴다. 아! 먹구름이 있어가지고 떨어졌어. 네네네네네네.
제주돈, 제주돈, 제주돈.
아, 너무 급한 나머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너 계속 움직이고 있냐?
<laughs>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가.
야, 그게 이거였구나.
으아. 아, 어쩐지 걔네가 멈춰있는데 안 죽더라.
야, 버그였구나, 니. 이거 버그였구나.
아니, 어쩐지 아까 전에 거기에서 하는데 애들이 멈춰있었는데 안 죽는 거야. 그래서 나 컴퓨터인 줄 알았거든?
어.
근데 렉이었구나.
<laughs> 그럴 때 있죠, 역시, 역시.
아, 너 덕분에 알게 되었다. 아. 야, 방금 너 23에 멈춰있었거든? 갑자기 숫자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laughs> 몰라.
이렇게 갔어.
야. 저렇게 웃는, 게임 중에 웃는 건 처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찍을.
아.
<laughs> 또 올라간다. 너무 웃깁니다, 제가 봐도.
나 되게 좋아해.
이건 실력으로 보는 승부기 때문에.
아니, 근데 이게 짝꿍이 없잖아.
너 갑자기 멈췄는데?
저 지금 130인데요?
인터넷 상태가 저도 지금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야, 나 174에서 떨어졌어.
189. <laughs> 오늘 왜 이럽니까, 인터넷이?
<laughs> 야, 니 6번 이겼어. 나도 좀 이겨보자.
실력을 내보세요.
응?
실력을 내보세요, 한번. 이거 하고 캐릭터 바꾸고 오겠습니다.
네, 저도 바꾸고 오겠습니다.
먹구름 힘든.
나 지금 나름 집중하고 있었거든? 51에서 떨어졌어.
<laughs>
아, 얘 뭐야. 지금까지 내가 못하는 얘들 만난 거구나. 맞다. 네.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다음에 해보겠게요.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으로.
야, 나중에 그 게임 꼭 올려라. 영상 찍은 거. 내가 나중에 꿀잼으로 봐가지고 어?
그래서
이거 좋은데? 이렇게 하면서 그 좋아요 눌러주게.
가자.
나 뭘로 바꿀까? 나 이걸로 바꿀래. 꾸미기.
좀 고민되네요. 검투사 사버리기.
그리고
검투사 사버리기.
야, 이거 보는 사람들은 나한테 뭐라 말할까?
그러게요.
약간 좀, 아.
우리 검투사 한번.
야, 크로아상 머리 나 있는데 또 나왔어.
와, 운 좋네요.
운 좋다고요? 군밤 모자 실화냐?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군밤? 먹고 싶다. 90개 있거든, 내가 지금 이게.
오.
실이? 이거 얼마지? 50개. 대머리 얼마냐? 대머리. 야, 대머리 아무것도 없는 허전한 거에 500이나 한대.
야, 신선도 있어, 신선.
신선 어디 있냐?
찾아봐야지. 피부.
머리에 있지 않을까? 이거 아니야?
아, 이건
옷이
개머리. 강아지 머리.
아닌데?
야, 마스크 있다, 그래도. 이거 한 개, 야, 이거 한 개 사, 이거 마스크.
야, 요즘 시대 마스크 얼굴. 왜 때문에? 마스크 얼굴. 야, 나 얼굴이, 너무, 너무 그런데?
<laughs> 이거, 야, 이거 안 어울리나?
이거 방금 무도에서, 이런 거야. 방금 무도에서 엄청 예쁜 얘가.
여장남자? 여장남자.
이제 나 다 꾸민 것 같으니까 PVP go.
스파르타.
이름.
이름? 니을, 리을.
리얼.
30초?
고급, 고급, 고급.
Let's go!
Let's get it!
Lego. Let's go to the
아, 내가.
계단.
야, 왜 이렇게 웃기냐.
짠! 아! 실수했어.
Yes! 야, 이번엔 네트워크 잘 되는데?
좀 좋은 것 같기도 해.
Good.
동시에 된다고? 하지만 난 네가 멈춰 보이는데? 갑자기 올라오는데?
디도 다다디도.
잡채밥 하나하고 짜장면 하나.
아!
잘하네요.
내가 아까는 진짜 실력을 못 드러냈네.
제 실력도 보여드려요.
아, 깜짝이야. 니 멈춰있는 줄 알았어. 아!
내가 이겼다.
네가 이겼어? 나 몇인데?
아, 네.
아, 내가 이겼네. 나 41인데.
나 28에서
나 38이야, 너.
나 21인가 28에서 멈춰 있었는데 분명.
뚜뚜뚜뚜리리로라리로리로리라. 야, 나 방 멈췄어가지고 계속 여기 있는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멈춰 있었어가지고 나 떨어졌어.
아 진짜?
아, 50에서 떨어졌어.
<laughs> 네.
아, 내가 4승 했어야 되는데.
1대 3, 3대 1. 파이트.
아, 나는 그 짧은 시간에, 너 4간, 나는 그 짧은 시간에 42칸에 갔어요.
나도
아까는 제가 제 본 실력을 못 드러냈기 때문에.
아,
아, 100 가려 했는데 8계단만 더 가면 100 가는 건데. 너 왜 나갔냐?
네. 캐릭터 바꾸려고요.
캐릭터 바꾼다고? 야, 너 게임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제가 좀 게임이 조금 많은 게 아닌가?
조금은 아니야. 나 1일 미션도.
아싸, 바가지 머리다. 어, 남자 기가건.
나 이 너구리랑 잘 어울리는 거 할래.
오,
아, 나 밍모 해야겠다. 밍머니.
가르마에다가,
야, 나 이거 방 이름 밍모로 하고 갈게. 밍모. 밍모 치고 들어와.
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가르마랑 밍모.
밍모닝. 밍모닝. 야, 밍모닝 저작권 있는 거 아니지?
일단 소영이 여기 있어.
Hello everyone.
야, 이거 이거냐? 이렇게?
내 마스크 어디 갔지?
이렇게 두 개만 먼저.
야, 들어왔는데?
이거랑 또 아까 그 MLB에서 한 거. 맞다. MLB에서 이거냐? 그래. 세트 맞지?
떨어졌어.
이거 너 똑같이 봐봐봐. 있나? 집에 있나 봐봐. 아이고, 야, 찾아봐봐 일단.
니 멈춰있는데? 아. 야! 야!
안 움직여. 아예 안 움직이는데?
와이파이의 주도권이 나가서.
야, 나 잠시만 나갔다 들어올게.
네. 끝내자.
너 70.
와이파이를 이모 걸로 잡아줄까?
지금 끝내자. 네. 네, 여러분, 그래서 다음에 해볼 게임은 이렇게 렌즈 레이싱 걸스 공항. 잠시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